재의 수요일로부터 시작된 사순절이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고난주간도 마찬가지로 이틀 남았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 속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신 그런 날입니다. 안타까운 날이지만 바로 이 주님의 죽으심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금요일을 보통 성금요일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곤 합니다. 뭐라고 이름을 붙이더라도 주님의 죽으심을 대신할 수는 없겠죠. 너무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께 새삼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성경의 복음서에 시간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시간은 로마식 시간이 아니고 유대식 시간입니다. 유대식 시간이라는 것은 해가 떠 있는 동안을 12등분을 한 것입니다. 해가 뜨면 해질 때, 해가 뜨면 해 뜰 때, 새벽 미명. 그리고 제6시면 낮 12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후 6시면 해질 때, 그러니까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를 4등분 하면 제3시, 제6시, 제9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 요한복음에 제5시, 제10시 이런 시간도 일부 있습니다만 대부분 3시, 6시, 9시가 자주 등장을 합니다. 실제 유대인들의 문화 속에서 3시, 6시, 9시를 많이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이미 제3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오전 9시에, 그러니까 전날 밤에 체포가 되셔가지고 뺨 맞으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말도 안 되는 신문을 받으시고 미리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빌라도에게 넘겨지고 여러 가지 말로 예수님을 고발하고 빌라도를 압박해서 결국 십자가형을 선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르셨으며 형장에서 드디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죠. 십자가 형틀을 땅에 눕혀놓고 그 상태에서 죄수를 그 십자가 위에 눕힌 상태에서 못질을 합니다. 또는 밧줄로 묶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십자가를 미리 파둔 구덩이에 꽂아서 세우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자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는 다 도망가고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죽는 마지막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성화나 영화나 이런 데서 보는 것과 달리 거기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은 옷을 하나도 입지 않고 있습니다. 얼마나 수치스럽고 모욕적인 모습입니까? 맞을 대로 맞았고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최악의 고통보다 더 끔찍한 고통을 지금 겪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십자가형은 그렇게 큰 끔찍한 고통을 안겨주면서도 죄수가 쉽게 죽지 않습니다. 심하면 일주일씩도 그 끔찍한 고통을 느끼면서 죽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 큰 망치로 넓적다리를 때려서 부러뜨려가지고 또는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가지고 빨리 죽도록 하는 것은 오히려 그 죄수를 도와주고 은혜를 베푸는 행동이다. 그렇게 알려질 정도로 끔찍한 형벌이었습니다. 그 형벌을 지금 예수님께서 받고 계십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그 예수님의 그 고난이, 그 고통이 우리에게 얼마나 안타깝고 그런가 하면 참 감사한 일인데, 모르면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욕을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욕을 합니다. 저가 남은 구원하면서 자기는 구원을 못하네. 여기 신사적으로 번역을 해놓았지만 얼마나 쌍스럽게 욕을 했겠습니까? 개 어쩌고 하면서 거짓말쟁이 사기꾼, 누가 누굴 구원해 하면서 얼마나 쌍스럽게 욕을 했겠습니까?
그 주변에 예수님의 죽음을 안타깝게 바라보는 여인들과 그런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는 모습을 보면서 비웃고 욕합니다. 머리를 절레절레 흔드는 동작은 상대방에게 엄청난 모욕을 주는 그런 행동입니다. 우리들이 보아도 기분이 나쁜데 당시 유대인들의 문화 속에서는 큰 모욕을 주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욕하자 그 모습을 멀찍이서 지켜보았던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 자신들이 질투해서 고발했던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도 욕을 합니다. 야, 그러지 말고 이리 내려와 봐. 그러면 우리가 널 믿어줄게. 예수님께서 내려올 수 있는 능력이 없으셨을까요? 능력이 있다고 다 쓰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있어도 쓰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뛰어내려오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거기서 죽기 위해서 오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으셔야 주님은 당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셔야 승리하는 겁니다. 거기서 만약에 뛰어내려오시면 실패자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승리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원수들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스스로 자기 생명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여기저기서 예수님 욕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어디서 나는 소리지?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도 예수님을 욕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좌편의 강도가 욕하고 우편의 강도는 욕하지 않아서 낙원에 갔다는 말씀도 있습니다만 어찌되었건 예수님 편이 없습니다. 다 예수님 욕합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예수님이요, 유일한 구원자 아니십니까? 예수님께서 유일한 구원자십니다. 그 누구도 그 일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님에게 야, 구원해봐라 라고 희롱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당히 역설적인 모습입니다. 그런 그들의 희롱하는 고함 소리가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심을 드러내고 있고, 예수님 십자가 달리셨던 그 머리 위편에 달려있던 주의 패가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이심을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큰 고통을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가상칠언이라고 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7마디 말씀. 마가복음에는 그 중에 하나만 소개되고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람어죠. 히브리어랑 거의 같습니다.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정말 배신감에 치를 떨면서 하늘을 향하여 저주하듯 하는 말씀이 아니고 시편 22편 말씀을 읽은 것이죠. 시편 22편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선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큰 소리를 외치시며 숨을 거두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이루었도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다른 복음서에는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런 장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제6시부터 하늘이 어두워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6시는 낮 12시입니다. 가장 밝을 때입니다. 가장 밝을 그때에 어두움이 찾아왔습니다. 이 어두움이 어느 정도의 어두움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구름이 짙게 낀 그런 정도의 어두움인지, 아니면 과거 애굽 땅에 내렸던 10가지 재앙 중에서 9번째 재앙에 해당하는 흑암의 재앙처럼 너무 어두워서 주변을 더듬어야만 좌우를 분간할 수 있는 그런 심한 어두움인지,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진짜 빛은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실 때 여러 가지 징조와 이적적인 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에 소개되고 있는 것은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둘로 찢어졌다. 자, 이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어주는 그런 휘장입니다. 과거 성막 시대에는 당연히 휘장이었죠. 그러나 성전 시대에도 솔로몬 시대가 되었든 또는 헤롯 시대가 되었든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는 그 벽은 판자로 한 것도 아니고 돌로 한 것도 아닙니다.
휘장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기둥으로 지탱을 하고 휘장으로 그 앞을 덮었던 것입니다. 지성소는 수시로 들락거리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 휘장은 한 덩어리로 벽면 전체를 막았습니다. 그 휘장 자체가 비록 나무나 돌은 아니었지만 이쪽과 저쪽은 막혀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아무나 그리로 들어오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차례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누가 찢었어? 이런 괘씸한 놈. 사람이 찢은 게 아닙니다. 사람이 찢은 게 아니라는 증거가 위로부터 찢어졌다라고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찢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절반 정도 찢어지다 말았으면 여전히 그 휘장은 한 덩어리일 텐데 위로부터 아래 끝까지 완전히 찢어져서 본래 한 덩어리였던 휘장이 두 덩어리가 되었다. 완전히 찢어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휘장이 찢어진 사건은 상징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들어오지 마라! 휘장이 거기 걸려있는 것만 가지고 그것만 보아도 들어오지 마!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근데 지금 찢어진 휘장을 보면 얘들아, 이제 시간이 되었으니 들어와라. 들어와도 괜찮아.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이죠. 물론 실제로는 그 휘장을 걷어내고 새로운 휘장으로 바꿔 걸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걸려있는 휘장을 바뀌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 죄인들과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담을 자신의 온몸을 던지셔서 자신의 몸이 다 부서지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몸을 던져서 자신의 몸 안에 있는 모든 피를 다 땅에 쏟으시면서까지 그 벽을 허물어뜨리셨고, 그래서 우리 죄인들이 도저히 갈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원래 길도 없었고 문도 없었고 영원히 막혀 있었습니다. 죄인들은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된 채 어두움과 두려움과 죽음 아래 지배를 받으며 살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의미는 우리가 과거 히브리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로 자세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당신 스스로 대제사장이 되시고 당신의 흠 없으신 몸을 제물로 하나님께 바쳐서 완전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드리신 그 단번의 제사의 능력은 너무나 탁월해서 과거로부터 미래의 모든 죄인들의 죄를 속량하실 수 있다. 우리는 바로 그 예수님과 함께 지상이 아닌 천상에 있는 성전에 담대히 들어갈 수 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는 담력을 얻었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그 일을 하신 것이죠. 어쩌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순간에는 휘장이 찢어진 일도 몰랐을 것이고 나중에 증언을 보니 그때쯤 찢어졌다라는 것을 성전 안에 찢어진 소리를 들었던 사람을 통해서 나중에 전도받았던 제사장들을 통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처음부터 분명히 깨닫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은혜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예수님께서 육탄 몸을 던져서 막혔던 담을 허물어뜨리시고 휘장을 찢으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새롭게 길을 내셨기 때문에 그 새롭게 열려진 통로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기도 하고 우리가 기도를 올려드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 바로 그때 열어놓으신 주님의 길을 따라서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하나님을 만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릴 방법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방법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다른 방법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과 내일뿐입니다. 이 고난주간 마지막 순간까지 경건하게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경건한 시간을 보내시면서 주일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